이쪽에는 우리 박 실장님, 이쪽에는 저희 구 실장님이 있습니다. 이 두 분의 코는 다 제가 만들어 드렸는데요. <laughs> 코코코코 무슨 실 리프팅들 많죠? 필러를 해도 되는 경우, 아니면 실을 넣었을 때 더 결과가 좋은 부분, 이런 부분을 좀 구별을 해서 좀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안녕하세요. 차이클리닉 조원진 원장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코 실 리프팅, 흔히 바비코, 미스코, 미주코, 하이코, <laughs> 코코코코 무슨 실 리프팅들 많죠? 코에 실을 넣어서 코를 높인다, 이게 뭐지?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코를 높이는 대표적인 시술은 사실 코 필러죠. 수술이 아닌 시술 중에서는 가장 대표적입니다. 근데 코 필러가 아니라 코 실 리프팅을 했을 때 좀 더 좋은 케이스들이 있어요. 필러를 해도 되는 경우, 아니면 실을 넣었을 때 더 결과가 좋은 부분, 이런 부분을 좀 구별을 해서 좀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이쪽에는 우리 박 실장님, 이쪽에는 저희 구 실장님이 있습니다. 이 두 분의 코는 다 제가 만들어 드렸는데요. <laughs> 자, 박 실장님 코는 필러만 진행이 된 상태고요. 여기 우리 구 실장님 코는 여러 번의 필러와 실 리프팅이 들어간 상황입니다. 왜 박 실장님은 필러만 진행을 했고 구 실장님은 코 실 리프팅을 제가 진행을 했을까요? 일단 사실 코를 높이거나 모양을 변형하는 데 있어서 가장 일 번 선택지는 수술이죠. 하지만 모두가 다 수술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죠. 일상생활에서 큰 문제 없이 가볍게 변화를 원하시는 경우들도 있고, 혹은 수술 전에 대략적인 모양을 가늠하고 싶은 분들도 있으실 것이며, 비즈니스 때문에 어떤 수술적인 어떤 후유증, 다운타임을 견딜 수 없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수술 자체에 대한 공포심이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코필러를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이 코필러를 했을 때 가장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경우들은 부분적인 어떤 높이가 함몰식으로 있는 케이스들이에요. 전반적 코 모양과 높이는 크게 나쁘지는 않으면서 부분적으로 살짝 커버를 했을 때 예쁜 모양 나오겠다 하는 분들 결과 되게 좋습니다. 그런데 코 전반적으로 진짜 콧대가 낮고 작은 코다 이러는데 무리해서 필러로만 다 올리겠다? 이거는 좀 욕심이고 직후에는 예쁠 수 있지만 시간 지나면서 사실 되게 예쁘지 않은 코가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콧등이 넓은 분이세요. 찰흙으로 뭔가를 만들 때 옆에서 이렇게 모양을 부피감을 채워가면서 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주변부가 잘 고르게 잘 차올라야 자연스럽고 예쁜 본인의 콧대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필러가 좀 더 좋으시고요.
그런데 코 실리프팅을 제가 먼저 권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떤 경우냐면요. 첫 번째로는 이미 코필러를 하셨던 분인 거예요. 이미 코필러를 하셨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살짝 높이감이 무너지고 얄쌍한 날렵한 느낌은 사라졌어요. 하지만 이렇게 부피는 남아있는 거예요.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필러를 덧대어서 높이는 것보다는 실로 그 부피감을 살짝 모아주는 게 자연스럽고 예뻐요. 모양도 잡히면서 높이도 과해지지 않은 거죠. 두 번째로는 콧대가 얇으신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넓으신 분들 말고 얇으신 분들의 경우에는 실을 여러 개를 삽입을 해서 높이감도 잘 조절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런 분들은 코 실리프팅에도 결과가 괜찮습니다. 세 번째로는 코가 모양이 약간 휘어 있거나 혹은 튀어나와 있거나 모양상의 변형이 살짝 있는 분들은 견인력을 가지게 힘있게 좀 콧대를 잡아줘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실을 넣어서 주변부를 좀 교정을 시켜주는 거죠. 필러만으로는 그건 조금 힘들기 때문에 코 실리프팅을 같이 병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로는 코끝을 높인다든지 코 비순각을 조절을 한다든지 하는 식으로 뭔가 각도를 변형을 줘야 될 때도 코 실리프팅을 이용해서 힘을 끌어당겨서 모양의 변형을 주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 코 실리프팅을 제가 제일 먼저 권하게 되고요. 물론 이제 필러가 너무 무서운 분들도 코 실리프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우리 박 실장님의 경우에는 첫 시술이셨어요. 콧대만 살짝 만져드리면 되는 경우라서 코 필러로 시술을 해드렸고요. 우리 구 실장님의 경우에는 필러도 여러 번 하셨고 어, 콧대 휘어짐도 좀 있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코 실리프팅으로 코 모양을 잘 잡아드렸던 거죠. 음? <laughs> 누구한테나 가장 적합한 어, 추천드리는 시술들이 다 다를 수 있죠. 어, 누구는 코필러만 했는데도 너무 예쁘고, 어, 쟤는 코 실리프팅 했는데 너무 세련되고 예쁜 거예요. 근데 본인한테 가장 맞는 건 그 두 개가 어, 콤비네이션 된 형태일 수도 있고 각기 다를 수도 있어요. 어, 어떤 부분을 했을 때 가장 좋은지는 이제 시술할 병원 의사 선생님하고 잘 상담을 하셔서 선택을 하시면 좋겠죠. 오늘 설명드리는 내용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차이스토리로 예뻐지세요.